거기 뭐 있어? 부산이다. 부산 드디어 왔다. 어, 좋아. 어, 여기 어디야? 여기 어디냐?
부산.
부산 거기 어디야? 영어. 하오야, 하오야, 여기 바다view, sea view. 어? 야, 이 맛에 sea view에 사는구나. 좋네. 어? 여기 봐봐. 자기 광안리 바다가 딱 보여. 하오야, 이래서 사람들이 sea view, sea view 그러는구나.
근데 사람들이 오빠한테는 시뷰 시뷰 안 하고 뭐라 그래?
씨.
<laughs> 아우 피곤해.
차 타고 가네. 좀 쉬어. 나가자.
오빠도 오빠도 피곤하잖아.
좀만 쉬고 나가자. 삼십 분만 쉬고 나가자, 하오야. 오, 엄청 이쁘네, 하오. 가. 가. 어, 그렇지. 하오. 좋아? 하오 좋아?
하오 아빠가 하도 자기는 안 찍어준다고 찡얼찡얼 해가지고 한번 찍어주고 있습니다. 오빠! 내가 찍어주니까 좋아?
어.
좋아? 하오야 가자 가자.
아, 모래 밟아, 모래.
가자. 괜찮아. 억지로.
모래 괜찮아. 모래 안 들어가.
가자 가자.
물에 안 들어가. 물에 안 들어가.
<laughs> 옳지. 아빠랑 가. <laughs>
들어가 볼까?
가자. 하오 가자.
안 돼.
<laughs>
그러면 있어.
간대.
아니 이 자식은 왜 이- 그러니까 바다를 놔두고 왜 이렇게 육지로 다니는 거야? 아, 아 진짜.
나 저거 찍고 싶어. 가자.
안 간대.
아, 가자, 한 번만.
아,
<laughs> 하오야, 한 번만 가자.
아, 여기서 찍어야 돼 그냥. <laughs> 음, 하오.
너 어떡해.
아, 감사합니다.
나도 너, 너 보고 나서 나도 유튜브 하고 싶어.
아, 이쁜 바다. 이쁜 거 다 말했어? 됐어. 널 위한 이벤트야, 하오야. 거기 뭐 있어? 거기 뭐 있어? 이거 지나가?
재밌는 데 있나?
어, 봐.
저 유리창으로 나 보고 있어. <laughs> 왜 유리창으로 나를 봐?
<laughs> 어, 봐.
강아지들이 지나가.
그 바다가 좋나? 하오 이거.
이거 봐, 피 많이 났어.
하오 봐.
이거 봐.
하오. 하오 왜 비, 아, 병원 가자. 하오 기다려. 하오, 승 좀만 기다려. 옳지. 좀만 더 하면 돼.
이게 폐가 싹 일어나 있어서 요 자리는 죽을 거예요.
하오 기다려.
아, 네네.
죽을 건데도 불구하고.
네.